여러분은 거실 소파를 어떻게 배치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무 생각 없이 공간을 최대한 넓게 쓰기 위해 혹은 TV를 편하게 보기 위해 소파를 놓으셨나요? 그런데 그 배치 하나가 여러분 가족의 운, 특히 가족 간의 소통, 정서적 유대감, 그리고 전반적인 가족운에 영향을 끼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풍수지리는 공간의 기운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거실은 집 전체의 기운을 조율하는 핵심 공간이며 그 중심에 위치한 소파는 에너지의 분포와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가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한 인테리어 팁을 넘어서 소파 하나로 가족의 화목을 되찾고 안정을 불러오는 방법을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파 위치가 중요한 이유. 거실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닙니다. 거실은 가족 간의 기운이 소통되고 집 밖에서 들어온 다양한 에너지들이 흡수되고 정화되는 첫 번째 공간입니다. 그 중심에 놓인 소파는 가족 간의 대화, 감정 교류, 유대감을 상징적으로 구현하는 가구이기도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소파의 배치를 통해 가정 내 정서적 안정과 평화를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실제로 많은 가정에서 별다른 이유 없이 갈등이 잦거나 자녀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현상들은 대부분 공간의 에너지 흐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소파는 단순히 앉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 하루 중 가장 많이 머무는 정서적 중심지입니다. 이 중심지가 안정되어야만 가족 구성원 간 신뢰와 애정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배치 하나가 주는 영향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이는 하루 24시간 매일 누적되는 에너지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상적인 소파 배치 원칙. 소파의 등 뒤에 견고한 벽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단순히 미적 감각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풍수지리에서 오랜 세월 동안 강조되어 온 핵심 원칙 중 하나로 등 뒤의 벽은 지지자, 즉 심리적, 정서적으로 우리를 지탱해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사람은 등 뒤에 벽이 없으면 무의식적으로 긴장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는 뇌의 생존 본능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배를 보호하고 등을 막는다는 구조는 고대 군영의 배치 원리와도 통하며 심리적 안정감은 물론 외부 자극에 대한 방어 태세를 완화시킵니다. 출입문을 바라보는 구조 역시 동일한 원리에서 출발합니다. 시야가 트이고 외부의 기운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때 사람은 안심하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기운의 흐름을 읽고 흡수할 수 있는 위치라고 표현합니다. 거실 소파를 출입문과 마주 보게 배치하면 집 안에 들어오는 기운을 주도적으로 받아들이는 위치가 되며 이는 곧 자신감, 신뢰, 주체적인 가족운을 상징합니다. 피해야 할 소파 구조와 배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소파 뒤에 큰 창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심리적 불안감을 조장할 뿐 아니라 에너지의 흐름을 바깥으로 빼앗기는 배치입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진 가정에서는 무의식 중 가족들이 거실에 오래 머물지 않으려 하고 자주 각자의 방으로 흩어지며 대화보다는 디지털 기기에 몰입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공동체적 감각의 약화로 이어지며 풍수적으로는 가족운이 흩어지는 집으로 분류됩니다. 소파 정면에 거울이 위치한 경우 거울이 가족 간의 기운을 반사해 분산시키며 심지어는 가족 사이에 있는 정서적 거리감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심리적 민감성이 높은 자녀에게 영향을 주기 쉽고 장기적으로는 가족 간 감정의 응집력을 약화시킵니다. 소파의 크기, 색상, 재질의 영향력. 거실 소파는 집안의 에너지 크기를 그대로 반영하는 요소입니다. 공간보다 지나치게 큰 소파는 그 자체로 공간의 흐름을 막으며 심리적 압박감을 조성합니다. 너무 작은 소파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흐트러진 기운을 방치하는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공간의 크기와 비례하는 소파 선택은 풍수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색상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색상은 정서적 안정과 감정의 완화를 유도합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원색보다는 부드럽고 자연색에 가까운 톤을 사용하는 것이 집중력과 정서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소재는 피부에 닿는 촉감 자체가 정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차갑고 날카로운 질감보다는 부드럽고 포근한 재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파 주변 환경과 함께 두면 좋은 아이템들. 가장 먼저 추천하는 것은 다양한 크기의 쿠션입니다. 쿠션은 좌석마다 개별의 공간감을 주며 에너지를 부드럽게 순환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특히 오행 이론에 기반한 색상 조합의 목녹색, 화빨강, 토노랑, 금화양, 수검정을 적용하면 시각적 조화와 더불어 에너지의 균형까지 맞출 수 있습니다. 또한 벽면에 가족 사진을 걸어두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가족 사진은 시각적 유대를 통해 감정의 일치를 유도하며 무의식 중에 존재하는 우리 가족이라는 집단 정체감을 강화시킵니다. 관엽식물은 생기 있는 기운을 공급하며 에너지의 정체를 막아주고 특히 소파 뒤나 옆에 둘 경우 안정적이고 평온한 기운을 더해줍니다. 간접 조명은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밝고 강한 조명은 집중력은 높이지만 정서적 피로감을 줄 수 있으며 저녁 시간대의 부드러운 간접 조명은 가족 간의 대화와 감정의 유대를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제 소파는 단순히 앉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가족 간 감정의 흐름이 머무는 장소이며 하루의 피로를 녹이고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그 공간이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배치되고 기운의 순환을 도울 수 있는 요소들로 채워져야 가족운이 올라갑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통해 지금 여러분의 거실 소파 위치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삶 전체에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